어떤 날이 더 좋아? 푸른 초장에 누워있는 월요일 대 광야에서 주님만 의지하는 금요일.
저 월요일.
그래도 금요일이니까.
나는 월요일.
푸른 초장.
그래도 주님이 어떻게?
인생을 리셋할 수 있다면 모태신앙으로 태어나기 대 세상 풍파 다 겪고 크리스찬 되기.
점피 한 번 했으니까 뭐 고주풍파.
지금이랑 반대로?
나는 엄마.
모태신앙.
아, 그래도 모태신앙이 편할 것 같아.
<laughs>
저도 모태신앙.
자, 하나만 꼭 선택해야 된다면 아침 QT 10번 인도하기 대 연례예배 찬양 인도하기.
한 번 하고 말래요.
어디가 찬양이죠?
난 찬양이 더 좋아.
찬양이죠.
한 번이 낫지 않을까요?
아, 저는 여러 번 가겠습니다.
자, 하나를 도전해야 된다면 첫 번째 48시간 뛰어서 기도하기 대 48시간 굶으며 말씀 보기.
오, 사람이 떡으로 할 것이 아니요.
난 뛸래.
그래야죠.
저 여기요.
잠을 포기할 수 없어요.
그렇지.
아, 저도 잠을 포기할 수 없어요.
그렇지.
하나님 뜻이라면서 나랑 사귀자는 사람. 두 번째, 나 잘 모르는 권사님이 만나보라며 연락 주는 사람.
권사님 의견 듣고 알아내.
차라리 내가 기도할래.
제가 기도할게요.
나도, 아,
아, 저도.
식사 자리를 함께 한다면 나를 아기 취급해주는 권사님 100명과 식사하기. 자, 두 번째, 나를 아기 취급해주는 초등학생 100명과 식사하기.
권사님들과 함께 하겠습니다.
저도 권사님.
역시 할머니 사랑.
저도 권사님이요.